서로 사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같이 상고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잡히시고 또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는 이 일주일간의 과정을 지금 저희들이 살펴보고 있는데, 특별히 13장은 무슨 요일에 해당한다고 말씀드렸죠? 목요일에 해당합니다. 목요일. 잡히신 요일이 무슨 요일입니까? 금요일날 잡히셔서, 금요일날 새벽에 잡히셔서 새벽에 재판을 받으시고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얼마나 신속하게 또 이 재판이 진행되어졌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이 13장은 그런 의미에서 12장까지는, 요한복음 2장에서 12장까지는 공생애 사역에 관한 내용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군중들을 대상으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우리 주님의 공생애 사역 3년 반 정도의 이런 공생애 사역의 내용들이 소개되어 있고, 이 13장부터 17장까지는 특별히 12 제자들을 대상으로 집중적으로 자신의 이 죽음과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에 대해서 교훈하시는 그런 가르침의 내용이 17장까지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18장 이후는 이제 잡혀서 재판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소개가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13장을 통해서 특별히 예수님 생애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더불어 잡수시는 이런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는 소개되어 있지 않지만 다른 복음서에는 바로 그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구약의 유월절 제사를 폐지하시고 똑같은 이 대속의 사상이 담겨있는 새 언약을 맺어주시며 특별히 이를 성찬식 제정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계시해 주십니다. 유월절을 폐지하시고 대신 성찬식을 제정하시는 내용이 계속 목요일 유월절 이 만찬 자리에서 연속적으로 시행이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성찬식 제정과 관련해서 또 이 13장에서는 무슨 사건이 소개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친히 무릎을 구부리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소위 세족식이라고 하는 이런 그 사건이 발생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겨 주신 사실은 무엇을 의미한다고요? 두 가지 사실을 내포하고 있는데, 그 첫째는 곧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시는 이 예수님의 대속적 죽음을 통해서 바로 죄가 씻김을 받는다, 죄 씻음을 받는다라는 이 사실이 영적인 정결이라는 이런 의미가 담긴 죄 씻음의 사건을 암시한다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외적으로 바로 겸손을 통한 상호 섬김의 이런 자세를 교훈하고 있다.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 세족식이 끝난 이후에 이 다른 복음서를 보게 되면 주님께서 특별히 <clears throat> 몇몇 제자들만을 데리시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시는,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이 구속사역과 관련해서 마지막 기도드리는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게 다 목요일날 저녁에 유월절 만찬의 연장선상에서 계속 진행되어진 사건입니다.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이 내게서 피하게 해달라고 말씀하시지만 결론은 어떻게 맺습니까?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맺고 그 다음 이내 가룟 유다를 앞세워서 일단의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이런 사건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나 오늘 이 13장, 요한복음 13장 본문에서는 그러기 직전에 이제 만찬이 끝나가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 가룟 유다의 배신 사건이 집중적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21절에서 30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구분을 한다면 21절에서 30절까지가 가룟 유다의 배신 기사가 소개됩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 기사. 그리고 31절, 32절은 그 가룟 유다의 배신 사건에 담긴 구속사적 의미의 결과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내용이 소개되고 있고, 이후에 33절과 35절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제 마지막 이 땅에서 떠나가시기 직전에 제자들을 향해서 새 계명, 곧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런 새 계명을 유언처럼 이렇게 주시고 일단락되어지는 이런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대목으로 나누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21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에 민망하여, 그래서 이 말씀은 뭐냐면 그 17, 18절을 보시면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를 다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라. 자, 12 제자와 더불어서 유월절, 생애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잡수시고 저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자, 이렇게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 끝에 어떤 단서가 붙습니까? 그러나 너희 모두가 그런 것이 아니다. 가룟 유다를 염두에 두시고 그를 간접적으로 지적하시는 그런 의미심장한 이런 말씀들을 계속 남기십니다. 그래서 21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후반절을 보시면 민망하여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예. 계속 우리 주님께서 사역 초기에서부터 가룟 유다를 염두에 두시고 12 제자 중 한 사람이 자신을 팔 것에 대해서 또 이 제자의 무리에서 이탈할 것에 대해서 우회적으로 언급을 해오셨습니다. 그렇게 언급을 해오신 이유는 뭡니까? 그 저변에는 가룟 유다가 그것이 자기를 가리키는 것인지를 깨달아서 회개하기를 촉구하시는 사랑하는 마음의 발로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자, 이렇게 그 12 제자 3년 반 정도 생사고락을 같이 해왔던 이런 그 제자들, 앞으로 주님께서 이 땅을 떠나시면 이제 주님의 모든 이런 복음 사역을 그 12 사도들이 맡아서 감당해야 될 이런 중차대한 사명을 안고 있는 저들 중에 한 사람이 주님을 배반한다. 주님을 악한 자들에게 팔아 넘겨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일에 그 제자 중에 한 사람이 그 몫을 담당한다. 자, 이런 사실들을 생각하실 때 참 고통스럽고 괴롭고 그 얼마나 안타까우셨겠습니까? 바로 그런 내용들을 지금 여기서 한 단어로 표현한 내용이 뭐예요? 심령에 민망하여.
이 말씀이 그런 가룟 유다의 배신을 염두에 둔 고통스러운 안타까운 주님의 심정을 지금 표명한 표현입니다. 심령에 민망하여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참 주께서 그 모든 사실을 아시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셔야 되기 때문에 또 이루시기 위하여 그 모든 것들을 감내하시는 그 심정이 어떠하셨을까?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그런 일들 피차에 많이 경험하게 될 거예요. 세상 같으면 이러니 저러니 이야기할 수 있고 지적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이기 때문에 그럴 수 없는, 성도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럴 수 없는 이런 그 안타까움들이 우리 피차에 있을 줄 압니다. 왜냐하면 연약한 인생들이 인간의 성정을 갖고 있는 이 사람들이 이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라고 해서 영적으로 본질적으로는 천상적 기관이지만 여전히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본성을 갖고 있는 이런 인생들이 인생들로 말미암아 구성된 것이기 때문에 교회 속에도 여전히 연약함이 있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러나 그런 것을 우리가 회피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 안에서 극복해 나가야 되는 것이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런 사명이 아닌가, 책임과 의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찌든 주께서 여기서 지금 표명하고 있듯이